그리스도를 만나고 인생의 해답을 얻었네. 내가 누구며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생의 결론을 얻었네. 복음을 누리며 말씀을 따라가며 하나님 나라 위하여 단 하루를 살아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한 번뿐인 인생 기쁨으로 제자의 길을 걸으리. 단 하루를 살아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나의 남은 인생 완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리라. 단 하루를 살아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한 번뿐인 인생 기쁨으로 제자의 길을 걸으리. 단 하루를 살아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나의 남은 인생 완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강남청신 기도학 이 주차 이 귀한 은혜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으시고 이 시대에 살릴 언약의 여정을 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이 주차 말씀을 통해서 기도가 무엇인지 정확히 확인되어지고 기도해야 될 이유를 확인하는 우리 모든 강남청신 렘넌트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순례자의 기도 속에서 순례자의 길을 가는 이번 주 한 주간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을 이십사 기도 속에서 누리는 귀한 응답이 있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보좌의 축복이 임하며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임하며 이삼칠 현장에 빛이 비춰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감, 반갑습니다. 어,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어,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어, 오늘 이 주차 이 기도학 아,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정확한 어, 의미와 또 기도의 정확한 기도해야 될 이유를 확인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본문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어, 십일 절부터 어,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어, 목사님이 읽겠습니다. 어, 우리 성경 꼭 펴서 같이 예, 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목사님이 읽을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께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그 오늘 십이 절 보니까요, 그보다 큰 일을 하리니 그랬어요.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갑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면 그 성령의 능력으로 더 큰 일을 하리라. 어, 그런 말이에요. 어, 예수님이 승천하시면 우리 렘넌트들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잖아요. 그 성령의 능력으로 더 큰 일을 하게 하겠다. 어, 그런 말씀이 십이 절이죠. 그러면서 십삼 절 보니까 어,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랬어요. 하늘로 승천하셨으니까 승천하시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다. 어, 그러면서 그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그 모든 것을 이루시겠다. 그게 십삼 절입니다. 어, 그러면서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랬어요. 어, 누가 행한다고요? 예수님이 행하신대. 하나님이 행하신대. 우리 강남청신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행하신대. 어, 그래서 어, 기도의 응답의 주체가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에요. 어, 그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어, 이 본문 가지고 말씀 나눌 때, 어, 기도의 정확한, 어, 의미와, 어, 기도의 이유를 확인하는, 어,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어, 이 주차 제목이, 어, 기도의, 에, 의미와 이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십사 절 말씀 지금 봤죠. 어, 우리 먼저 서론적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예, 꼭 붙잡아야 될 게 있어요. 뭘 붙잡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천국 열쇠 줬어요. 하나님 자녀에게만 주신 천국 열쇠. 이걸 우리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자녀에게만 주신 천국 열쇠, 이걸 주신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천국 열쇠가 창조주, 창조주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이 창조주 전능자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거, 이게 천국 열쇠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능력이 한이 없이 하나님, 그 능력을 누리는 게 바로 천국 열쇠예요. 그래서 어, 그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십팔 절 거기 보니까 엘리야가 기도했는데, 엘리야가 기도했단 말이에요. 기도하니까 비가 그치기도 하고 오기도 하고, 엘리야가 비가 오게 해달라고 합니까? 비가 오고, 비가 그치게 해달라니까 비가 그치고. 이게 하나님 능력이에요. 이걸 누리는 게 천국 열쇠예요. 이걸 누리는 게 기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기도. 자, 그러면서 두 번째는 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 이름의 비밀, 이것을 누리는 것.
이게 천국 어, 열쇠인 줄 믿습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거기 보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랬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이름이 예수 이름이다. 이걸 누리는 게 천국 열쇠고 어, 기도 누림이에요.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거기 뭐라고 얘기하냐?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모든 것을 통일되게 하시는 이름이 그리스도 이름이다. 어, 우리 에, 렘넌트들이 이 응답을 누리는 게 천국 열쇠, 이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다 그 말입니다. 어, 다시 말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하나님의 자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렘넌트들이 정말로 이 복음을 누리는 열쇠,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고백을 누리는 열쇠가 기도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거기 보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잖아요. 베드로가 그리스도를 고백하니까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라 그랬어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네가 땅에서 기도하는 대로 이루리라 그 얘기입니다. 우리 강남청신 렘넌트들이 땅에서 매이게 해달라면 하늘에서도 매이게 해줄게. 네가 땅에서 풀리게 해달라면 하늘에서 풀리게 해줄게. 이게 천국 열쇠의 비밀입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한 강남청신 렘넌트들이 예수 이름 붙잡고 기도할 때, 땅에서 기도할 때 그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 그 약속을 주신 것이 바로 천국 열쇠의 비밀이죠. 이러면 우리 기도 안 할 이유 없잖아요. 그죠? 기도 안 하면 안 할 이유가 없. 하나님이 땅에서 하는 대로 되게 하겠다는데, 이게 천국 열쇠의 비밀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응답 누리는 우리 모든 강남청신 렘넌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첫 번째 확인할게. 우리 교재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모든 종교가 기도하고 있잖아요. 모든 종교가 기도 행위를 합니다. 어, 모든 종교가 기도하는데 그 기도는 무슨 기도냐? 자기 소원을 나름대로 믿는 신한테 기도하는데 결국은 우상한테 하는 거예요. 그 믿는 신이 우상이에요. 종교에서 하는 기도가 나름대로 믿는 신한테 기도하는데 그게 바로 우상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에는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에 뭐라고 했어요? 어, 거기는요, 우상 만들지 말라. 하늘에 있는 거, 땅에 있는 거, 물속에 있는 거, 그 어떤 형상 만들지 말라. 하나님 말씀 만들지 말라. 그것들을 섬기지 말고, 그것들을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그 죄를 묻겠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요. 내 소원을 아뢰는 줄 알고 우상숭배하고 기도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그런 결과가 종교에서 하는 기도예요. 자, 그래서 결국 종교에서 하는 기도는 이겁니다. 귀신 섬기는 거. 결국은 귀신 섬기는 거예요. 귀신, 결국은 귀신을 섬기는 행동이에요. 도를 닦고 참선을 하고 명상을 하고 경지에 오르고, 이게 종교에서 하는 기도란 말이에요. 결국은 귀신에게 하는 기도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 열심히 기도하고 도를 닦았는데 저보다 악한 귀신 일곱 명을 데리고 들어와서 형편이 더 안 좋아졌어요. 완전히 그야말로 귀신판이야. 종교에서 하는 기도 완전히 귀신판이야. 이런 결과를 가져오는 게 종교의 기도행위예요. 근데 이 종교의 기도도 어떨 때는 응답이 와요. 어떨 때 오는 게 아니고 응답이 와요. 근데 그 응답이 마귀가 주는 응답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악령의 역사예요. 그 응답이. 종교에서 하는 행동의 기도의 응답, 마귀가 주는 응답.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대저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하는 게 아니다. 이게 종교에서 하는 어, 기도입니다. 그래서 응답이 왔는데 결국은 그 응답이 가짜 응답이요. 왜 가짜 응답, 응답이냐? 좋은 걸 주는 것 같이 하면서 영적인 것을 빼앗아가요. 영혼을 완전히 죽여버려요. 그게 무슨 응답입니까? 가짜 응답이지. 종교에서 하는 기도는요, 응답을 주는 것 같이 하면서 영적으로 죽이고 빼앗아가요. 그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둑놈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멸망하고 죽이려고 온다. 결국은 영혼을 완전히 죽이는 게 종교에서 하는 기도예요. 우리 렘넌트들 어, 영적인 눈을 가지고 어, 기도에 대한 정확한 어, 이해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은 올바른 기도는 뭐냐? 어, 진짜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과 의사소통하는 것. 여기에 진짜 올바른 기도입니다. 하나님 자녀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데 하나님과 의사소통하는 게 그게 진짜 기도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대화하는 것, 이게 예, 진짜 기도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아무리 악한 부모도 자식에게 좋을 줄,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하늘아버지께서, 천부께서. 그게 진짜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내 소원을 아뢰는 게 이게 진짜 기도입니다. 여기는요, 우상 앞에 소원을 아뢰는, 아니에요. 하나님께 아뢰는 거, 이게 진짜 기도예요. 근데 소원을 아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기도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 자체가 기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게 진짜 기도예요. 자, 이렇게 딱 되면요, 하나님하고 계속 교제가 돼요. 기도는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니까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게 이게 진짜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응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진짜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호흡이다. 여러분, 호흡 안 하면 죽잖아요. 똑같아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호흡 안 하고 기도 안 하면 영적으로 죽어요. 그래서 영적인 호흡을 통해서 나의 영적인 건강을 지속하는 게 영적 건강, 이걸 지속하는 게 진짜 기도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골로새 이 절 보니까 기도로 깨어있고 기도로 감사함으로 깨어있어라 그랬어요. 기도를 계속하고 감사함으로 깨어있어라. 왜? 영적 건강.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자, 거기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그러면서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게 순례자의 기도요, 순례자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우리가 영적인 기도를, 영적인 호흡을 통해서 성숙하여지니라, 거룩하여지니라. 어, 이게 우리가 받을 기도의 축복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 자녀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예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 이게 정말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이죠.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승천하실 때, 예수님 승천하시면 하나님께 예수님 만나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 그 기도를 통해서 나한테 아뢰 때 모든 것을 행하리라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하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예, 주신대요. 이게 어, 우리가 어, 붙잡아야 될 진짜 기도입니다. 자, 세 번째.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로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기도해야 될 이유. 오늘 교재에 잘 얘기하고 있죠. 자, 여러분, 과학이 뭡니까? 과학은 자연의 구조를 탐구해서 발견한 어떤 법칙. 이게 과학이에요. 과학은 그대로 돼. 법칙이에요. 그래서 과학은 원인과 결과, 이게 있잖아요. 다시 말하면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과학은. 어, 그게 예, 이 법칙이고 원인과 결과가 예, 있단 말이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더 중요한 건 세상의 과학으로 찾아내지 못한 영적 세계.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세상의 과학으로 찾아내지 못한 영적 과학. 우린 어, 이걸 알아야 돼요. 어, 이게 더 중요한 과학이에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 자녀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영적 세계로, 하나님 자녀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과학인 어, 그 역사로 모든 것을 움직이신다. 언제요? 하나님 자녀가 기도할 때 영적인 역사로, 영적 세계로 모든 것을 움직이실 줄 믿습니다. 자, 첫 번째 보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우리 렘넌트들이 역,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아무리 악한 부모도 자식에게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팔 절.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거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마음을 같이하여 더불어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마가다락방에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임한 거 아닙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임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기도 안 할 이유 없지. 그렇죠? 어, 이걸 우리가 언약으로 어, 잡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 기도할 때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걸 움직이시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하늘의 천사, 주의 천사가 동원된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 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 거기 보니까 렘넌트들이 기도하면은 그 기도를 천사가 받아서 금향로에 담아서 보좌로 딱 드린, 보좌 앞에 드린다. 어, 이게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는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해라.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능력이 있는 주의 천사가 동원될 줄로 믿습니다. 어, 이걸 언약으로 어, 잡아야 돼요. 그러면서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어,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여기 보니까 베드로가 옥에 갇혀서 너무 힘든 거야. 그 베드로가 잤어. 자고 있는데 주의 사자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워서 옥문을 열고 베드로를 끄집어냈어요. 그 주의 사자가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의 천사를 통해서 움직이신다 그 말이에요. 어, 우리 이번 한 주간 우리 모든 렘넌트들 정말로 기도에 응답을 누리고 기도를 체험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강남청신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모든 흑암의 세력은 무너질지어다. 모든 흑암이 결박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저주는 떠나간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보니까 거기 보면 예수님이 귀신 들린 그 아이를 고쳤어. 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쳤는데 그 이후에 하신 말씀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타날 수 없느니라. 기도할 때 모든 귀신이 떠나가고 모든 악신이 떠나가고 저주재앙이 무너진다. 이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응답이죠. 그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있느니라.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모든 귀신이 떠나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있느니라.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아멘을 해야 돼. <laughs> 아멘, 아멘을 해야 돼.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있느니라. 이게 기도할 때 일어나는 영적인 일들입니다. 어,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고 기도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성취하실 줄 믿습니다. 자, 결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내 삶의 방법을 지금부터 바꾸는 거예요. 내 삶의 방법을 바꿔라. 여러분, 불신자들 어떻게 삽니까? 불신자 친구들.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힘써서 빡세게. 이게 불신자들이잖아요. 근데 그게 결국은, 그게 결국은 우상이에요. 그게 결국은 창세기 삼 장이에요. 그게 불신자입니다. 그 하나님 자녀인 나는, 하나님 자녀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불신자들이야 뭐 저렇다고 하지만 불신 친구들 뭐 열심히 힘쓰게 빡세게 하는데 결국은 창세기 삼 장이잖아. 그럼 하나님 자녀인 우리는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는 그런 삶을 우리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가랴 사 장 육 절, 힘으로 안 된다, 능으로 안 된다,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우리 렘넌트들이 아무리 용쓰고 떼쓰고 애써도 안 된다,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되느니라. 우리의 삶은 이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이 응답에 이 삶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러면 창세기 사십일 삼십팔 절 이렇게 되면은 불신자들이 우리 렘넌트 보고 알아. 바로왕이 요셉을 보고 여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사람을 내가 어찌 또 찾으리요. 우리 주위에 있는 불신자들이 강남청신 렘넌트 보고 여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사람을 내가 처음 봤다. 어, 이런 삶의 응답을 어, 우리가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응답을 이번 한 주간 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능력으로 누리는 기도. 하나님의 능력인데 나의 능력으로.
누리는 기도, 이 기도가 시작돼야 돼요. 오늘 본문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십사 절. 우리 본문 아까 읽었죠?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들도 할 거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들도 할 거다. 그러면서 더 중요한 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거다. 내가 승천하고 성령을 주면 그 성령으로 더 큰 일도 할 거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으로 더 큰 능력으로 나타날 거다. 그런 말 아닙니까? 우리 강남청신 렘넌트 이 축복 받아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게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우리 렘넌트들 어, 두 번째 이 주차 시간인데 어, 오늘 기도의 의미와 또 기도해야 될 이유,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어, 다 안 돼도 언약만 정확히 언약만 붙잡고 언약의 여정을 갈 때 하나님은 정확한 시간표 속에서 특별히 이십사 기도의 응답, 이십오 영혼의 축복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 모든 렘넌트들에게 그대로 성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의 의미와 이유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한 베드로에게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준다고 했습니다. 이 천국 열쇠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는 열쇠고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는 열쇠인 줄 믿습니다. 정확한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불신자들이 하는 귀신한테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전능하신 유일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모든 강남 청신 렘넌트들이 정말로 참된 기도와 또 참된 기도해야 될 이유를 붙잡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기도, 기도가 응답되어지며 기도가 성취되어지며 특별히 임마누엘을 누리는 기도, 이십사를 누리는 기도의 응답 속에 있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 강남청신 모든 렘넌트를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렘넌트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